속보입니다. 하, 이제는 하다 하다 드라코가 너무 비싸져 버렸습니다. 현질해야지. 뭐야, 드라코 하나에 1억 10. 아유, 찝찝이. 야, 나는 크레딧으로 모으면 돼. 우와, 우와, 좋겠다. 근데 몇 개 모아야 돼? 아, 몇 개 모아야 되냐고? 잠시만. 1억 개. 야, 이들아, 1년 지나겠다. 아, 맞나? <laughs> 엄마, 1억 현질해줘. 으아, 씨. 야, 괜찮아? 야, 한쪽이 터졌는데? 아! 어, 뭐야. 이 와중에 릴리는 이 와중에 또 죽었네. 아, 이번에 왜? 이번에 왜? 이유를 설명해 줄게. 근데 너 괜찮은 거 맞지? 어. 아차차차차차. 아, 뭐야. 드라코가 비싸졌다고? 엄마한테 1억 사달라고 해야지. 아! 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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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엄마 살려주세요.